자, 그 다음에 바로 2번 문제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너네가 이제 곱셈 공식이나 변형 공식을 외웠었는데, 자, 지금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 잘 보세요. 그래서 그냥 어줍지 않게 외우지 말라는 거지, 내 말은. 실전에서 우리가 사용을 해야 되니까. 자, 2번 문제 볼게. 자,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3이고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7이다. A, B, C는 2다. 문제에서 A 3승 더하기 B 3승 더하기 C 3승을 구해라고 했습니다. 자, 일단 너네가 이걸 통해서 AB 더하기 BC 더하기 CA를 구해야 되거든? 됐니? 자, 쌤 구해주세요. 구할 줄 알면 생략할게. 풀이 보거나 그냥 생략하고 바로 이거 할 거다. 쌤, 근데 구해주세요, 손. 올킬이네. 자, 봅시다. 자, 변형공식 쓴디. 자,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 마이너스 2ab 마이너스 2bc 마이너스 2ca 마이너스 2의 ab 더하기 bc 더하기 ca. 됐나? 자, 그러면 여기 7 되고, 자, 넣으면 9에다가 마이너스 2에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럼 2 곱하기에 얘는 2 이렇게 되겠지? 7을 이항시켰다. 됐나? 계산 따라왔나? 놓쳤나?
아니요.
AB 더하기 BC 더하기 CA 적기 귀찮아서 그냥 괄호만 쳐놨다. 약분 되지? 자, 그래서 AB 더하기 BC 더하기 CA는 1이다. 됐나? 이렇게. 여기다 적어놓을까? AB 더하기 BC 더하기 CA는 1. 이렇게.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요거를 잘 챙겨두세요. 뭐 얘도 통째로 이용되면 좀 좋고. 됐어? 이렇게. 자, 그러면 이걸 구해래. 자, 이걸 구하래. 얘들아, 이거랑 관련된 공식을 그냥 쭉 적으세요. 너네가 외운 공식을 적으세요. 자, A 3승 더하기 B 3승 더하기 C 3승만 따로 있는 게 아니고 빼기 3ABC가 공식이 있었다, 얘들아. 자, A 더하기 B 더하기 C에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이겁니다, 공식이. 됐지? 이렇게. 자, 그래서 문제에서 물어본 건 이거거든. 문제에서 물어본 건 이거 물어봤디, 이거. 자, 계산하자. 는 이거 이항시킬 거디. 알겠지? 자, 일단 요거부터 적을까? 3이제 3. 3 곱하기. 자, 여기에는 지금 7이고 얘는 마이너스 붙이면 되지? 마이너스 1이지? 구해놨지? 아까 위에, 제일 위에. 됐지?
자, 그래서 두 개 계산하면 6이제. 곱하기 6. 됐나? 그 다음 요거 이항시킨 거 3ABC제. 근데 ABC가 2라며 3ABC니까 플러스 됐고 이항시키면 6 이렇게. 자, 18 플러스 6이제 24가 답이다라는 거. 이해됐나 여기까지? 이렇게. 3개짜리 삼승과 관련된 거 물어봤으면 너네 실수 좀 잘하거든. 그냥 아예 공식을 쫙 적어놓고 판단해서 풀면 된다 이렇게. 됐나? 여기까지. 자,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고. 자, 그 다음에 밑에 유제 1-5번 문제는 아마 질문을 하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일단 넘어갑니다. 이거는 지금 한번 고민을 해보시고 뭐 시행착오를 겪으시면 됩니다. 숙제할 때. 자, 29페이지 갑시다.